m i 베 g 글라바 b a 메세도, 방원, 지마, 메세도, 고오신세레 도, 시라 l a 마 시바레, 누가로 지마에, 미, 피바레, 누가쿠 무에파라, y e 데야, 시비. 두, 룹테 아야, 지메, 소잉, 빙반, 세 어. 다음에 mɛɛ t u e 에 a lokka ro, ɛɛi tɛɛ, sari, iipari, mɛɛ akutaloso iɛɛ, ɛɛi cɛɛ nɛɛ a cɛɛ s 마가 a 베 a a n cii cɛɛ 노모 o taa wɔɔbi m 다 a m 마 j 마 m 이 w 하 l i 라이다. 이 i m a ha 마 a 피 y 비로 a ita ilumisa 고 베네카 레레 a 띠 a p i p u mo 마 i r o 마 a i b a 마 e s 마 i 이 i r e 산샤 teiye ko p 산 레테마 시 l e 모 e m o t i 네 u a miyajile 또 아들 외따 뵈멜레 아야 최다 똥치네 다짱 또 시방이 마소 도압이 스윙 타이바고 낙타카 비앙비앙 따삐 마 일로 똥케래 아쿠 그 찌멜 스윙 너네 아라베세 시 뵈멜레 아쿠 짬마에 그 미이소라 일로 멜로 베이브 바필 스윙 짬마가 외나인데 비로 तू गु 아야 चितता दैच अम्याजी सोय छ ချင်း ले पेचिन दा बों तू तू ये तू गा जम्मा को लुपै दाया मशिबो तू गा भा मा म लुपटा दै दा दैच ले अया ဝင်တယ်เนาะ ले अया ဝင် बेमे लै तू गो पु पे रे अ सागा ब्यो बे रे 두 높디 아야, 이래 아야래, 다 분야이대, 오래 아야래, 다 분야이대. 두 봐마 쯤마 때, 디 아야 마시베매두 시라고 집비마 쯤마가 표신라래 두고 친나 인다 뭐. 쯤마로 봐 원지마, 엘러미오루 시라, 몽대루미알라에라고래 쯤마래 신사미래, 쯤마 아묘때래 신사래.

피로 줗마 따미 아론 다카달레 세이 테마 도보 마뚜랴 천 시베매래 두두의 아징고 찌라 모호베 줗매 따미 피로 줗매 아묘따 피로 줗매 따 피로 줗마가 친나인데 줗마로 빠워지마 별로며 루시들래 마신 강대 데 마신 복강대 데 얼로며 루시라 다음에 에디 루당마 내내 뺨내이마 신사지방 어 마시라택 시라가 깡바래 쯔마래 딱 하달리 쯔마네 아두두 로벨 룩떼 루데이네 집이마 며칠나띠아첸시래도다퇴띠아첸 시래 나중 쯔마가 며칠날 로 쯔마 아무 따고 바야바야바야 일로 뾰뿅 빵에서이 쯔마 아무 따가 뾰래 다음에 마시라텍 시라 뭐 깡불라? 에라네? 음 혹대 마시라텍 시라 깡돼? 에라네 비 도와비 에라송이 쯤마애 에리 도다퇴떼 마쯤라 데 디세이소라 싱 도와비 루가 뭐비 송바구? 혹대 노? 비 송떼 또 시라? 다쩡 꼬가 로친데디 산다 두, 두가 뒤로 피인 강대 피쌔진데 산다 미야이 미야들라 두고 찔러 미야부 음에 에디쌔고 쇼지아어 두가 마시라 택시라 강대 에라 택고 강대 오사수라 두수라 마 마시, 피 만에 내 쯔마 베만 시야메 뚜피떼다소이두 다쿠쿠 마레 아야래 쿠인 룩베로 야래 또 마켓에 가야 하고 마디치 한상으로 해야 띠베메 못뒤들로 쪼도 안나인데뭐 허이 마리 아챙다잉 빠시 빠시 아피팅웨판 이라수이 고 베마 친깔라래도 떼오마 머시고꼬래 모레 베마 루데 모비마얀 빙반데 다수이 랙 비포 신사마 다정점마로 아, 가래. 에 세고 내내 빵내지 다수이 뚜고 레칸빼로야래 비로 뚜고 띵빼로야래사가 별로야래. 디다테이가래 뚜에 원탄데이고 한마지 오비마 소마이. 꽝꽝 알로 로메로팅데노마 호브 오솔라마. 비로 미바가 따다미고. 사제 사제 아 미야지 일로 버스 버스 빼면서인 클리리가 깡깡 사제 며루티나 그래. 아, 뭐 하고 비앙비앙 또 알아 미야래 아전마말로 세이테마 뭐 비손데루고 고 놓친들라 땅소야마뭐호배레칸베바에디 네 루고 디다이 레칸베바 네 다소인 세이테마 두아들 아징가 마신사 케레 아야 아진가멋떼 케레 아야 미인 나인데 어 뚜인 나인데 나중에 눈에 사각별로 야래 아 뚜두 또 할로 야바 레. 호피 너디네 딜랑 네콩 앞에 진바 레, 제주띠바 레,